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집하는 남자입니다. 한동안 잘 계셨나요? 영상의 다양한 효과들 중 시선을 집중시켜주고 적절하게 사용했을 때 영상미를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트랜지션. 오늘은 이 트랜지션을 필모라를 사용해서 쉽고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틱톡이나 인스타그램을 통해 무궁무진한 이펙트들이 매일같이 쏟아져 나오는 요즘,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하는 트랜지션. 지금 당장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저희는 이제 필모라에 들어와 있습니다. 필모라에는 다양한 트랜지션 효과들이 빌트인 되어 있는데요. 사용법은 간단하게 왼쪽 상단에 보이는 트랜지션 탭을 클릭하고 원하는 종류를 선택한 뒤 두 영상 사이에 끼워 넣어주기만 하면 완성이 되는 간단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효과의 duration, 길이를 왼쪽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효과를 늘리고 줄여가며 수정할 수 있고요. 트랜지션의 모드는 총 세 가지로 prefix와 오버랩, postfix가 있습니다. 이외에 정말 많은 종류의 트랜지션들이 프로그램에 내장되어 있으니까요. 한 번씩 꼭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제 이 효과를 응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효과에 적용할 영상을 불러와주세요. 다음으로 트랜지션 효과를 넣을 지점을 이와 같이 잘라주세요. 저희는 오직 이 구간에만 효과를 넣을 겁니다. 다음으로 이 영상을 Alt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하여 복사해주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이펙트 효과를 클릭하고 비디오 효과에서 인간 세분화를 선택해 넣어주세요. 다음으로 브이원의 영상을 비활성화해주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피사체만을 남기고 나머지는 마스킹 처리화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효과는 마스킹을 정교하게 할 필요가 없어서 이 상태만으로도 충분히 진행이 가능하지만 상황에 따라 도구들을 활용해서 마스킹 작업을 진행하시면 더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비활성화했던 비디오 원을 다시 활성화해주고 트랜지션 탭을 클릭한 뒤 본인이 원하는 트랜지션을 선택만 하면 이 효과는 간단하게 완성이 됩니다. 저는 플립 롤을 선택해줄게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반드시 잘라줬던 비디오 원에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이와 같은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이 효과는 특히 뮤직비디오에서 다양하게 활용이 되는 효과니까요. 여러분들도 이 기능을 활용해서 멋진 뮤직비디오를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이렇게 필모라의 기능을 통해서 영상미를 빠르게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요즘의 트랜지션은 패키지를 통해 몇 번의 드래그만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배운 효과를 통해서 영상을 이미지화해서 여러 개의 트랜지션을 복합적으로 사용하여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효과로 시청자들의 관심과 내 영상의 유니크함을 챙기는 두 마리의 토끼를 한 번에 잡아보세요. 이 영상 관련 질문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보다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크리에이티브한 하루 되세요.